자, 합니다. 우리 할 것은 이제 백사 페이지. 백사 페이지 우리가 대표 자료 분석 그 세 번째 거. 세 번째 거 보면은 자, 문제 문제. 그 그림 가는 중추신경계로부터 자율신경을 통해 위에 연결된 경로 그렇구나. 그리고 이제 나는 무릎 반사가 가는 말초신경이 중추신경계에 연결된 경로 그렇구나. 자, 그래서 보면 자, 일단 이제 가하고 나가 있네죠. 아, 차이가 뭔데? 어떤 신경이야 이거?
뉴런이 한 개, 두 개.
어, 전부 다 말초에 된 건데. 어, 가는 뉴런 두 개, 나는 뉴런 한 개다? 한 개. 한 개. 그래서 가는 뭐야 그러면? 이것이고 자율신경, 자율신경. 그리고 이제 나가 체성신경.
뭐야 이 빠스파.
되네요. 잘 보죠, 잘 보죠, 잘 보죠, 잘 보죠. 그러면 E랑 F야죠, E랑 F. 있는 거 F는 뭔데? 어떤 신경인데 이거?
엔에프.
이 보이나 이거 혹시 보이나 이거? 이거 보이나 이거 보이나? 이것이 뭐야 이게?
어,
이것이 이름, 이름이 뭐냐면 이것이 이름이 어, 신경세포체. 이것이 신경세포체다. 신경세포체야. 그래서 신경세포체가 그 끝에 갖고 이제 중, 아, 뭐 내부에 있는 거? 그것이 이름이 뭐냐면 감각뉴런이야. 이가 감각뉴런이고, 그리고 F는 운동뉴런이고. 됐나? 그래서 제가 참고로 그 나의 경우는 자극 경로가 E랑 A에서 E에서 중추 그리고 이제 F로 가는 모습이야. 잖아요. 다음에 자, 가에서 가에서 이제 A, B, C, D가 있는데, 근데 그 신경절, 신경절은 어디냐 뭐죠? 보죠? 신경절 여기. 신경절 여기다. 그래서 신경절 이전이 길고 신경절 이전이 짧고. 그러니까 위에 것이 이게 이것이 교, 아, 부경, 부교감신경이고, 부교감신경이고, 그리고 이제 아래 거에는 교감신경이다.
구경,
쓰면 돼요. 그래서 교감신경 그 끝부분에서 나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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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서 나오는 물질이 뭔데? 이거 이름이 어, 노르에피네프린.
노래,
이고 나머지 여기, 여기, 여기 세 군데 나온 이제 화학물질 이름은 어,
에,
다섯 글자 아세틸콜린.
아,
그죠? 그래서 아세틸콜린 여기서 나오고 이 끝에 여기서만 이제 노르에피네프린이 나온다. 문제 문제. 저 이 F 중 구심성 뉴런 저것이 뭔데? 감각 뉴런. 그 누구라고? E.
이,
E가 감각 뉴런이고, 다음 자 교감신경을 구성하는 뉴런 기호. 그죠? 그 누군데? 그죠? C, D, C, D, C, D만 되고. 다음에 자 삼 번. 자 A부터 D는 모두 말초신경계에 속한다. 맞죠? 맞고. 두 번째 A, D와 F는 모두 어, 자율신경계에 속하냐?
아니요,
뭐야? F? F는 이제 얘는 이제 그 체성이고 틀렸죠? X. 다음에 세 번째 C의 신경세포체는 연수에 있냐?
시,
C. 자, 신경세포체 어디 있어?
교감.
일단 이제 여기, 여기인데 문제가 뭐냐면 이것이 위, 위, 그쵸, 위. 이거 이것이 뭐야? 교감신경. 그래서 다시 말하면 이제 그 교감신경은 어디서 나와? 어디 보면 그 이제 척수 내부 가운데. 그리고 부교감 해봤자 연수 중간에 아니면 척수 끝. 그러니까 얘는 참 위니까. 그리고 얘는 뭐 교감신경이다 보니까 얘 어디야? 얘 척수에 있는 척수. 중요한 거 이거. 별거 아니지만 좀 잘 구별을 좀 해야 돼. 그래서 이것이 이제 교감신경이다 보니까 척수 중간에서 나온다. 그리고 부교감신경은 이거 위에 거. 얘는 해봤자 나오는 총 세 군데. 연수 중간에 아니면 척수 끝. 세 군데야. 세 군데니까 자, 이거 어디야? 그래서 이 신경세포체 어디 있다고? 얘는 연수가 아니고 어디? 척수에 있는 거. 틀리면 X. 다음 A와 D 말단에서 분비되는 신경전달 물질은 가냐? A 끝에서 뭐 나오게? 아세틸콜린. D 끝에서, 그 D 끝에서 나오는 게 뭐야?
노르.
노르에피네프린. 다른 거죠. X. X 다르다. 다음에 자, 다음 B가 흥분하면 위에서 소화기 분비가 억제되냐? B가 흥분되면 이제 자극 주는 거죠. B가 뭐야? 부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은 그것이 이제 뭐냐 자극 주면 얘는 소화가 잘 되는 거. 억제 아닙니다. 잘 된다. X. 다음 육 번 C와 D는 길항적으로 작용한다. C와 D 합친 것이 뭐야? 그것이 뭐야? 교감신경이야. 우리가 길항은 서로 간 반대 작용인데 해봤자 A, B랑 C, D 서로 간에 A, B, C, D 서로 간에 그 길항 작용이고 그 C, D는 아니고 그냥 틀리면 X. 칠 번 F 말단에서는 아세틸콜린 분비돼? 맞죠? 우리가 분명 교감신경, 교감신경 끝에서만 거기서, 거기서만 노르에피네프린, 노르에피네프린 나오고 나머지 전부 다 이제 아세틸콜린 나오는 거. X. 어, 저, 저, 맞는 말, 맞는 말, 맞는 말, 동그라미 맞는 말. 팔 번 나에서 무릎 반사의 중추는 척수냐? 나에서. 자, 무릎 반사 중추. 이 뭔데? 체성이다, 체성. 해봤자 그 무릎 반사라고 하는 소리 척수에 대한 건 얘는 해봤자 뭐 체성에 대한 거. 그, 어, 그 중추 어딘데? 대뇌. 틀리면 X. 틀리면 X. X 하면 돼. 다음에 옆에 거. 쭉. 예, 예, 예. 고고. 자, 자율신경계보다 자율신경계 보면은 자, 그림 중추신경계와 홍채, 심장, 방광 연결한 모습이다. 그렇구나. 아싸. 어이구, 잘 보시죠. 자, 그림에서 보면 이제 보이나? 신경절 보이나? 오케이.
자, 신경절 어디야? 신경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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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됐죠? 그래서 보니까 얘만 짧네. 이게 뭐야? 이게 교감, 교. 어. 얘만 교감, 나머지 부, 부, 부. 오케이? 이거다. 이거. 그러니까 전부 다 얘는 그 세 가지는 부교감, 얘는 교감인 거. 그래서 이것이 이제 그, 그 교감, 이것이 이제 자극되면 얘 어떻게 돼? 빨리 뛰고. 다음 이것이 자극되면 어떻게 돼? 자극되면 홍채가 어떻게 돼? 홍채가 이제 그거. 저 그림 그 동공이랑 같이 봐야 돼. 동공이랑. 그래서 홍채가 이거 이거 부교감 이것이 이제 자극되면은 홍채가 이제 그 이완하면서 동공 아 동공 크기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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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지는 거. 그래서 미안하게. 어, 그림도 안 보인다. 아무튼 너 보지 이거 너는 보여? 그림 나오지?
나와 있어.
어디야? 아우 시커멓다. 별 차이 없네. 아무튼 다 똑같아요. 아무튼 이것이 자극되면 이제 홍채가 이완해서 동공이 더, 더 이제 작아지는 모습이고. 다음에 저 이거 이것이 씨디 이거 이것이 자극되면 심장 어떻게 돼? 어, 천천히 느리게 천천히 뛰고. 다음에 지에프 이것이 자극되면 방금 어, 방금 크기 어떻게 돼? 방금 크기는 어 작아진다. 이거 이것이 이제 그 부교감 때는 이제 작아지고 교감 때는 거기 커지는 거. 달라 이게. 나 첫 번째 A부터 F, A에서 H죠. 말단에서 노르에피네프린 분비하는 뉴런 기호 누구니?
F.
어, 답은 F만 F. 그래서 E 쓰면 안 돼. F만 그래. F. F에서만 나온다. 두 번째 A와 C의 신경세포체는 어디에 있냐? A는 어디 있게? A는 어, 중간뇌. 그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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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는 얘는 이제 그 연수. 오케이. 그래서 중간뇌랑 연수다 해주면 되고 잘 쓰고. 다음에 자 삼 번 문제. A에서 H는 모두 구심성 뉴런이냐? 구심성은 뭔데? 전부 모아지는 거다. 아니 얘는 아니야. 전부 다 퍼져나가는 거. 그럼 원심성인 거. 원심성. X. 두 번째 A와 H 말단에서 분비되는 신경 전달 물질은 서로 아, 다르냐? A, H. A랑 H 똑같죠? 다 똑같이. 이름 뭐야? 이름은? 어, 아세틸콜린. 다 똑같다. X. 저 F만 달라. F만 다, F 끝에서만 다르고 나머지 다, 다 똑같다. 그럼 세 번째, 심장 연결된 C와 D는 부교감신경을 구성한 뉴런이냐?
C와 D.
씨디 맞죠? 부교감 맞아. 그래서 신경절이 짧고 신경절 아 신경절 아 신경절 앞에 것이 길고 뒤에 것이 짧으니까 부교감 맞아요. 맞는 말. 다음 네 번째, B가 흥분하면 동공이 작아져? B가 흥분하면 어떻게 돼? 작아지는 거지. 동공은 더 아니, 아, 동, 동공 어떻게? 동공은 작아진다. 맞는 말. 저 B가 흥분해봤자 뭐야? 부교감 준 거야. 부교감. 그러니까 홍채가 이완해서 동공이 더, 더 작아지는 거야. 거꾸로 이제 만일 저 홍채가 만일 이제 그것이 이제 그 교감신경 받으면, 그럼 그때 교감신경 받는 데가 어디냐면 척수 중간에서 나오는 거다. 참고로.
그러면 이제 홍채가 이제 수축해서 이제 동공이 커지는 거. 하지만은 A, B는 해봤자 얘는 부교감이야. 그래서 저것이 이제 자극해봤자 부교감 신경으로 작용을 걸다 보니까 홍채가 이완해서 동공이 더 자, 동공이 이제 작아진다. 뭘 틀렸나? 아무튼 저것이 홍채가 저것이 이제 교감 신경에서는 이제 동공이 커지는 거. 그리고 이제 부교감 동공이 더 이제 더 작아지는 거 해주면 돼요. 여기 어디야? 그래서 B가 흥분하면 동공이 작아진다. 얘는 맞는 말. 오 번 F가 흥분하면 심장 세포에서 활동 전이 발생 빈도가 증가하냐? F는 어 이제 얘는 그 교감신경 맞죠? 동그라미 맞는 말. 다음에 육 번 G의 신경세포체는 척수의 백색질이냐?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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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어디 있게? 척수이죠, 척수. 척수인데 척수는 바깥쪽이 뭐게? 바깥쪽이 이제 백색질, 안쪽이 회색질. 그러니까 맞네. 백색질 맞네. 맞고 동그라미. 다음 칠 번. 자, H가 흥분하면 도, 방광이 확장돼? 더 수축한다. 틀리면 X. 틀리면 이슈. 어? 틀렸다. 육 번, 육 번 틀렸네. 육 번이. 자, G 신경세포체는 척수유.
아니야, 백색질이.
그죠? 잠깐만. 여기 있어. G. G 어딨니? 아, 이거구나. 맞나? 얘는, 얘는 그 회색질? 회색질. 틀리면 X. 육 번 X 하면 돼. 그래서 얘는 끝. 이 뒤에 남은 것은 그래서 이 진도는 끝났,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고, 띵. 아무튼 육 번에 X 회색질.